이낙연 대표 같은 경우에 그 뭡니까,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야 된다라는 취지를 아주 보면은 좀 악의적으로 했더라고요. 이낙연 대표의 어떤 그 새미래민주당 뭐 이쪽하고 더 이상 함께 갈 수는 없겠다. 이거는 뭐 포용과 화합의 대상이 아니다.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고, 그 이낙연 총리가 좀 너무 먼 길을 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이렇게 식별될 수 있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. 이게 이제 이번에 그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은 중도 보수 정당이다 라는 언급을 하고, 그 다음에 여러 그 소위 말하는 비명주자들을 지금 연달아서 만나고 있잖아요. 그리고 계속 이제 포용과 화합을 그 얘기하고 있는데.